싶으신 분 있으면 타시고. 네.
여기 좋아요.
왜?
아유, 전 상석에 타 있을게요.
누가 보호해주나요?
제가 신호 드릴 거예요.
이게 어떻게 주지?
어떻게 해야 되지? 3, 2, 1 하고 1대 출발인가?
네.
그러죠?
네, 좋아요. 준비. 3, 2, 1.
조금 시동 빨리 걸린 것 같은데요?
아닌데요?
아니 근데 왜 차가 세 대야?
기분 탓, 기분 탓.
근데요?
이거 빨리 어떻게 가? 시프트구나.
<laughs> 빨리 어떻게 가는 뭐예요?
오오오.
망고님 운전 잘하는데?
아, 이거 협이님이 지는 걸로 되나 이거?
이거 어디 뒤집을 때 안 나오나?
설마 아직 포인트 몇 개 있거든요.
뒤집는 포인트.
아, 아직 거리 차이가 좀 있어요.
모른다.
이거 협이님 분발하셔야 돼요. 그 인코스 계속 타셔야 됩니다. 도로. 자, 1회 터닝 포인트.
아직 몰라. 여기서 잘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다.
드리프트 드리프트.
야.
스무스.
스무스해요.
과연?
좋아요, 좋아요.
직진이요.
아, 좋아요. 아직 잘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산.
지금
이제 여기 경로 선택이 좀 중요하거든요. 이거 집을 또 어떻게 지나가냐.
이게 어디야?
이분 아니 이분 경로를 못 하는데요? 여기 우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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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전.
완전히 안 되는구나.
여기.
박았어. 박았어, 박았어.
직진이요.
제 방송 보시면 옵저버로 보실 수 있어요. 아니면 1인칭 보시고 싶으시면 개인 거 보시면 됩니다.
잠시 후.
지금 협이님 웃고 있다.
이거 망고님 이거 길을 잘못 들었거든요. 이거 큰일 났어요 지금.
와우.
거리 차이가 점점 벌어집니다. 점점
이거 차이가 너무 큰데? 100m 이상 나는데? 차 뒤집는데?
아니 선생님 여기 역방향이에요. 좌회전 해야 돼.
아, 협이님 아까 말했던 사거리 찍으셔야 돼요. 사거리 찍으셔야 돼요. 미리 말씀드렸어요.
어? 사고 이러면 사고인데? 협이님 안 돼.
야 이거 모른다. 이거 모른다.
여기서 우회전. 네,
아, 망고님, 아 이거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아니 어디가 협이님 어디가?
자, 요 앞에 큰 길에서 우회전.
뭐예요?
여기 큰 길 아니에요? 여기 큰 길 사거리?
우회전, 우회전. 여기서. 네, 이제 직진.
이거 내비게이션 이상하게 했는데? 협이님 거?
이거 끝났다.
왔다, 왔다. 끝났네 이거.
끝났어.
와, 협이님이 이기는 건데 원래.
안돼.
너 차이가 너무 멀어지는데?
빠이요.
이거 1인칭이라서 이거 경로를 잘 했었어야 되거든요.
망고님 이거 약간 살짝 매너하죠?
아직 용편에서 모름 아직.
저 이거 왔던 길을 알거든요 이제.
한 200m 차이 나는데?
아.
아,
야, 이거
이거 협의님은 시프트에서 손 떼면 안 되거든요 지금.
기사님 저 요 앞에 용천 극장에다 세워주세요.
그래요?
<laughs> 세워주세요.
아, 까비.
아이고.
내가 협의님이었으면 진작에 시작할 때 권총 꺼냈다.
아, 아쉽게도 총이 안 나오거든요 여기.
아, 까비.
네, 여기서 직진이요.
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이거 뭐 어디서
아직
몰라.
뒤집을 수도 있어요.
예.
더 가셔야
아직 모름.
박사님 희망 고문하고 있는데?
아, 이거 근데 협의님 시프트에서 손 떼시면 안 돼요 지금.
선생님 여기 차가 안 보이는데요? 어디 가요 선생님?
아, 협의님 이거 아.
선생님 어디 가세요?
멘탈 잡아요, 멘탈.
온다 온다.
어 잠시만.
와 날라왔다 날라왔다.
어? 어 잠시만.
날라왔다.
어 잠시만.
어, 이거 이러면
잠시만.
이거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이거 아직 몰라. 아, 아.
아 이걸 살리네요.
거길로 올라가지네?
아까 여기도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아, 이런.
그
야, 끝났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협의님.
도망가시는데?
협의님 빨리 오셔야 돼요.
한강물 체크하는데?
안돼.
일로 와.
안돼.
일로 와, 빨리 머리 박아요.
협의님. 올라와서 빨리 엎드려 주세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머리 박아요.
아, 근데 협의님 아까 그 고동 너무 아쉽다.
예.
어디 갔어 이분? 빨리 와.
온다. 뛰어온다.
아, 치욕스럽다.
차로 치죠. 차로 치죠. 차로 쳐야죠. 차로 쳐야죠.
차로?
확실하게.
조커처럼 웃어주세요.
어, 물에 빠지시는데?
안녕하세요.
망구했다, 망구했다.
역시.
이런 분한테
망구했다.
이런 분한테.
이런 분한테
아니, 이런 사람한테?
실망.
협의님,
세니 여기로 못 올라가요.
추가 신청 좀 할게요.
어디 갔어요?
협의님. 지금 이런 분한테 지금 진 거 맞아요, 협의님?
왜안 봐? 어디 갔어요 이분?
여기 있는 차 써요. 여기 있는 차, 여기 있는 차, 망고님.
아, 오케이.
그리고 뭐 이제 나머지는 알아서 각자 그 다시 보기 저장.